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액괴사랑 점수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쿠키버터입니다.
네, 삼 편도 그냥 끊겨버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네.
제가 저장 공간이 없어서요.
오, 사 편이에요?
네, 사 편입니다. <laughs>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불쌍하지 않아?
아, 맞다. 우리 동생들 여기 놀러와도 돼?
아니야. 안 돼, 우리 집은.
<laughs> 아, 진짜? 넌 외동이야?
나는 외동이야.
맘마미야. 어, 그래? 너 왜 외동이야?
<clears throat> 그래, 내가 어떻게 아니?
너 동생도 없어?
어!
안 좋겠다. 동생 있으면 좋은데. 오빠는?
없어. 없으니까 외동이라 그러지.
근데 너 왜 화내? 화내.
나만 안 냈거든?
너 원래 목소리가 크다래?
아휴, 됐어. 근데 너 집에 언제 갈 거야?
응. 왜?
지금 여덟 시거든.
아침? 어머, 정말? 아침?
아침 아니야, 저녁.
저녁?
밥도 안 먹고 지금 뭐 하는 거니, 넌?
나 그냥 니네 집에서 자고 가면 안 돼?
야, 처음 보는 애를 우리 집에서 어떻게 재우니?
처음 봐, 나?
어!
어머, 너 나 몰라? 나 엄청 유명한데?
헐, 어디서 뻥 까고 있어. 그, 그걸 따지면 내가 훨씬 유명하거든?
진짜야, 나 아역배우야. 너는?
나도 연예인이거든?
리아는?
리아? 쟤는? 쟤는 그렇게 인기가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래도 아역 배우야. 걔, 쟤도 아역 배우야. 근데 나는 노래도 부르고
근데 세라는? 세라도 아역배우야? 얼굴 예쁘게 생겼잖아.
쟤는 아역 배우 아니야.
왜?
쟤는 그냥 집에서 띵가띵가 거려. 학원도 안 가고.
그래? 공부는 잘해?
공부? 공부라 따지면 평균 팔십 점?
못한다. 아니, 너 말, 얘 말고 세라 얘기하는 거 맞지?
어.
세라 진짜 못한다. 백 점 정도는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못해도 구십 점.
야, 그러면 너는 아역 배우인데 왜 그렇게 가난하게 살아?
어? 어, 가난한 게 아니야. 우리가 이 층 집에 그냥 사는 거야. 별장, 별장하고 다른 나라에 있는 집까지 합하면 엄청 넓을 거야.
아휴, 아휴, 난 다른 말까지 하면 그냥 이 서울 전체겠네.
<laughs> 다른 집까지 합쳐서 얘기한 거예요? 외국이나 이런 데까지? 우리는 나라 곳곳에 다 집 있어. 아프리카 빼고.
우린 없는 줄 아냐? 우린 아프라, 아프리카, <laughs> 우린 아프리카에도 집 있는데.
아프리카. 우린 아프리카에 집 있었는데 팔았어. 너무 안 좋아서. 거지 같잖아.
우린 안 팔았어. 존나 크거든.
우리 집 존나 큰데 거지 같아서 그냥 버렸어.
아, 너네 집 가난하다고 들었는데.
응. 누구한테?
다른 사람들 다 전부 다 너무 가난하다 그러던데.
뭐? 그럼 니는 부자냐?
어. 딱 보면 모르겠니? 아, 진짜.
어, 딱 보면 모르겠어. <coughs> 왜냐면 니 옷이 좀 그지 같거든.
야, 니 옷이 더 그지 같거든?
어우, 내 옷 드레스잖아!
요즘 패션을 모르는구나!
내 옷 드레스잖아!
요즘은 양말옷 패션이 유행이거든. <laughs>
<laughs> 그지같이 양말 같은 거 하고는.
아이고, 머릿결 하고는 존나 더럽게 걸레, 걸레 같네.
야, 너희 집, 너희 집 몇 평이야?
야, 안 나가, 이 쌍년아!
너희 집 몇 평이야?
빨리 날라가라고!
쌍년 새끼야!
<laughs> 나가!
씨발놈아, 나가!
여기 우리 집이거든. 네가 나가야지!
여기 우리 집이야. 니네 엄마가 날 얼마나 좋아하는데, 씨발년아!
꺼져라. 나 진심 빡쳤다.
싫다.
너 죽여버릴 수가 있다.
이응!
와! 개빡치게 만들어, 쌍년이! 나한테 죽고 싶어서 환장한 거야? 아, 씨발, 존나 짜증나!
애가 왜 나한테 욕을 하고 그러니?
어쩌라고!
일로 와라! 야야! 아, 철석!
우리 집에 이렇게 가난해갖고 친구한테 놀림이나 받고 우리 집이 왜 이래!
너네 우리 집, 우리 집 왜 그래, 씨발년아!
형편도 안 좋고 이게 뭐야! 욕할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싸우는 장면을. 어! 죄송합니다. 아, 어떡해. 사 편이 좀 활발하네요, 사 편이.
아우, 저 쌍년 새끼가 지랄이야. 아, 씨발!
엄마! 내 옷을 왜 이렇게 그지 같아?
어쩌라고, 개새끼야.
엄마는 왜 옷을 이따구로 만들어? 아, 짜증나!
나는 가야, 씨발년아!
벗어버릴 거야, 진짜. 아, 짜증나.
너 옷 아예 입지 말고 살아, 그럼!
내 옷인데.
엄마가 기꺼이 사준 거 갖고 지랄이야!
길가에서 샀어? 아, 진짜 저게 뭐야, 양말 패션.
기꺼이 사준 거라고, 씨발년아. 아참, 리아는 집 잘 사냐, 씨발년아.
리아, 나보다 잘 살걸?
뭐? 리아네 집 팔십칠 층밖에 안 되잖아. 그게 어떻게 너보다 잘 사는 거야?
나보다 잘 사지. 우리 집은 행복하지 않고 걔네 집 행복하잖아.
뭐? 아빠까지 있는데 왜 안 행복한데?
엄마랑 맨날 이렇게 싸우면 얼마나 기분이 안 좋은 줄 알아? 친구한테 맨날 놀림이나 받고 다니지. 이게 뭐야?
네가 성격이 더러우니까.
나 진짜 죽고 싶거든? 아, 짜증나. 나 그냥 확 죽어버릴까?
아이고, 죽고 싶어요. 아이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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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알겠어, 나 죽을게. 다신 나 보지 마.
그래, 잘 죽어. 잘 죽어, 씨발년아. 엄마는 뭐 네 좋은 줄 아냐? 이 집이 좋은 줄 알아? 에이, 씨발. 집을 다쳤어, 씨발. <laughs> 아, 씨발.
기분 개잡쳐 진짜.
아우, 짜증나. 아우, 나 쇼핑이나 하러 가야지.
집 나간 엘라. 아, 문을 잠궈버려야지. 띡띡띡 드르르륵. 아, 됐어. 아, 이제 엄마는 못 들어와.
전화 왔어요. 전화 왔어요. 전화 왔어요.
여보세요?
엘, 아니, 엘라야.
누구야?
나 리아인데 핸드폰 바꿔서 전화번호 달릴 거야. 오늘 우리 집에 잘래? 엄마가 파자마 파티 해도 된대.
아니, 나 그럴 기분 아니거든.
아, 진짜? 그럼 잘 자. 안녕.
아, 맞다. 리아야.
응.
너 우리 집에 신발 놓고 갔어.
우리 집에?
응.
진짜 신발도 그럼 나 맨발로 간 거야?
너 맨발로 다녔거든? 가질러 와.
어, 어. 리안, 엘라의 집에서는 신발! 어머, 아줌마 왜 그러세요?
어우, 야!
<laughs> 어머, 아줌, 어머, 아줌마 왜 그러세요?
어우, 죄송합니다. 야!
엘라랑 싸우셨어요?
리아! 너 이거나 갖고 가. 빨리 갖고 나가!
네.
여기 있든가 말든가 맘대로 해. 아, 짜증나. 내 신발한테 어디 갔어? 신발을 좀.
저기 있잖아. 강아지.
아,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제가 어, 정신이 없네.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가 욕을 하면 정신이 좀 없었는데 좀 병맛 됐나봐요. 죄송합니다. 병맛 주의하세요. 아, 병맛! <laughs> 약간 좀 미친 것 같아요, 우리.
어! 또 쓰러질 뻔했잖아.
<laughs> 아, 쌍년 새끼들이 지랄이야. 어, 리아도 좀 정신병자 같아. 리아네 엄마도 좀 이상하고.
꺼져.
<laughs> 엘라야! 엘라야! 엄마가 제일 착하지?
엄마가 어딜 봐서 착한 거야 도대체. 어? 짜.
어, 엄마는 얼굴도 예쁘고 옷도 예쁘게 입고 다니잖니.
얼굴도 못생겼고 옷, 옷도 다 찢어버리고 싶고. 아.
뭐라고? 엄마가, 엄마가 원조 벨이야, 벨.
엄마가 원조 벨도 아니야.
내가 디즈니 드라마에서 나왔잖아. 벨로. 아하! 그 남자가 아직도 날 쫓아다닌다고.
아, 그 야수 못생긴, 아, 그 헐크, 아, 그 털 많은 그, 아, 오케이.
아니, 야수 말고. 어.
내가 찾아서 죽여버리겠어.
<laughs>
아니면 걔랑 엄마랑 감옥에 가둬놔 놓을까?
진짜로 조져버려. 응.
어? 나 할 수 있거든?
꺼져라, 꺼져라, 꺼져라.
내가 못할 줄 알아?
나 개 싫다.
걔 그지 같다. 걔 침 존나 많이 흘린다.
엄마도 침 흘리면서 어디 있어?
뭐? 너 일로 안 와? 쌍년아?
엄마가 날 잡아보든가. 내가 몇 층까지 갈 줄 알고.
너 옥상에 올라가지 마라.
죽어버린다 그랬다 내가.
옥상에 올라가지 마라.
죽어버릴 거야.
옥상에 올라가지 마! 쌍년아! <laughs>
죽어버릴 거라고 이 쌍년!
엄마한테 욕했어 지금?
엄마는 나한테 욕했어 지금.
아빠한테 전화할 거야!
아빠한테 난 전화할 거야. 아빠!
아, 여보!
아빠가 자꾸 나한테 뭐라 그래.
여보! 여보!
<laughs> 엄마 오빠 엄, 아빠 오, 엄마가 자꾸 그래. 아 짜증나 진짜. 나 죽어버릴 거야.
뭐라고? 죽지 마, 쌍년아!
엄마 아빠도 지금 나한테 쌍년아라고 했어? 나 진짜 죽어버릴 거야.
너희 엄마가 시켰어. 너희 엄마가 시켰어.
나 죽어버릴 거야.
니네 엄마가 얘,
아 됐어. 나랑 이제 연락 안 될 줄 알아.
니네 엄마가 야수랑 결혼한대.
전화기 꺼놓음. 전화기를 꺼놓았습니다.
아우, 반지가 뭐였어?
죽어? 마라. 죽어?
엘라야, 죽지 마! 엘라야, 안 돼!
까지
시청해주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여기가 네, 안녕히 계세요.
오 편, 오 편 기대해주세요. 안녕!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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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